안녕하세요. 호시기 두마리 치킨 모델
여자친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학생들의 불필요한
액션!
네.
화이트가 나쁘지 않아.
네, 저희가 치킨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아무래도 다이어트 때문에 많이 먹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오늘 치킨 광고 촬영하면서 좀 먹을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닙니다. 1학년
우리 반 뭐야?
배고플 때랑 피곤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아니죠. 맨날 땡겨요, 맨날. 24시간 내내.
고정강.
치킨은 1인 1닭이죠.
뭐 2닭까지도.
그럼 우리한테 차이 뭐야?
아, 가격이요? 근데 괜찮아요. 저에겐 호식이 두 마리가 있으니까 한 마리 가격에 비해서 양도 맛도 두 배라서 저희도 이렇게 자주 시켜 먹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치킨을 시켜 먹을 때는 호식이 두 마리에 시켜 먹고 하고 하는 편이에요.
머리 왔.
야, 내가 소개팅 시켜줄까?
나 두 명!
야, 내가 소개팅 시켜줄까?
역시 친구들이 짱이야.
위로? 친구랑 즐거운? 사랑이죠.
삶의 당, 삶의 당.
사랑이죠.
행복, 행복.
만나. 우리 모두 오늘은 호식이 두 마리 치킨으로 신나게 고고싱!
호식이 두 마리 치킨 최고! 역시 친구가 최고지. 화이팅! 화이팅! 짜란!
역시 100% 국내산 할인닭.
진짜? 대박. 역시 할인닭이야.
지금까지 CF 촬영장에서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
대박이야. 호식이 짱인 것 같아. 치킨 짱이야.
완전 맛있어. 언니 근데 그거 알아요? 100% 국내산 할인닭이래요.
그래. 아, 진짜? 호식이는 국내산만 사용한다고.
어쩐지 맛있더라.
소스미지기.
맛있어.
배고파. 양념 소스랑 고춧가루도 국내산이래.
이 몸이 죽고 죽어 골백번. 우리 예린이 피부가 참 좋아. 잠을 많이 자서 그런가?
긴급 상황, 호식이가 필요해.
우와. 짜잔! 역시 친구들의 짱이야. 우리 많이 먹고 화이팅! 화이팅! 우리들의 좋은 친구 호식이 두마리 치킨!
쌤 여자친구한테 차였대.
헐, 대박.
이거 누가 전해주래.
여자친구 내게 사치인 듯 미안.
긴급 상황, 호식이가 필요해.
우와. 짜잔! 역시 친구들의 짱이야. 우리 많이 먹고 화이팅! 화이팅! 우리들의 좋은 친구 호식이 두마리 치킨!
내가 소개팅 시켜줄까?
됐어. 응, 나도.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사랑하는 팬분들, 저희가 이렇게 또 호식이 두마리 치킨과 두 번째 만남을 갖게 되었는데요. 호식이 두마리 치킨을 먹으면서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배고파. 100% 국내산. 호식이 두마리 치킨 어때? 시켜, 시켜.
시켜, 시켜.
지난번에는 저희가 고등학교에 가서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세트장에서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색다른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양념소스 고춧가루도 국내산이래. 양념소스 고춧가루도.
시켜, 시켜.
시켜, 시켜.
한 마리 가격에 두 마리를, 두 마리를.
게다가 왜 웃으세요?
아무래도 소원 언니가 상행시를 진짜 잘합니다.
야! 여자친구가 자! 자신 있게 추천하는
친!
진짜 맛있는 호식이 두마리 치킨! 구! 그렇죠, 여러분?
그렇죠!
호식이 두마리 치킨.
호식이 좋아. 호식이.
오늘은 내가 쏠게. <laughs> 무슨 소리야, 이미 결제했는데.
나는 호식이 순세 세트도 좋더라.
역시 맛있어. 역시 맛있어.
여러분들도 앞으로 호식이와 저희 여자친구와 함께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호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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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식이.
아, 배고파. 우리 치킨 시키자.
호식이 두마리 치킨 어때? 100% 국내산 할인닭.
한 마리 가격에 두 마리를. 호식이, 호식이, 호식이.
맛도 두 배, 양도 두 배, 기쁨도 두 배. 우리들의 좋은 친구 호식이 두마리 치킨.
나는 호식이 순살 치킨도 좋더라.
나도 호식이 두마리 치킨 더 맛있게 먹는 방법.
귀엽게, 우와
하게, 신나게,
다정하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방법은?
다 같이 함께 먹는 것.
100% 국내산 할인닭.
맛도 두 배, 양도 두 배, 기쁨도 두 배.
역시 맛있어.
우리들의 좋은 친구 호식이 두마리 치킨.
나는 호식이 순살 치킨도 좋더라.
나도.
아, 배고파. 우리 치킨 시키자.
호식이 두마리 치킨 어때? 100% 국내산 할인닭.
한 마리 가격에 두 마리를. 호식이, 호식이.
맛도 두 배, 양도 두 배, 기쁨도 두 배. 우리들의 좋은 친구 호식이 두마리 치킨. 호식이 두마리 치킨 맛있게 먹는 방법.
귀엽게, 우와
하게, 신나게,
다정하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방법은?
다 같이 함께 먹는 것. 맛도 두 배, 양도 두 배, 기쁨도 두 배.
역시 맛있어.
우리들의 좋은 친구 호식이 두마리 치킨.